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유성아입니다. 오늘은 4월 22일 현재 시간 4시 15분입니다. 자, 오늘은 리플이 요즘 트럼프의 금리 인하 압박으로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 또 향후에 어떤 흐름으로 이어갈지 차트 분석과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지난 영상에서 솔라나의 관점을 맞춘 걸 살짝 자랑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솔라나는 지지구간 1에서 지지 흐름을 받고 상승하였습니다. 이후 매물대 상단선까지 강하게 돌파하고 지지구간 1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온 모습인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 구간에서 이만큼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아래로 내려가서 노란 저항선에서 지지를 맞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에서는 위쪽에서 익절하고 내려왔을 때 말씀드린 관점을 반복적으로 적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알아볼 코인 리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지금 리플이 움직이는 데에는 글로벌 매크로 흐름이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연준 압박과 관세 정책 불확실성 때문인데요. 4월 21일에 뉴욕 증시는 다우지수 마이너스 91포인트, 나스닥 마이너스 2.5%나 급락하면서 기술주 중심으로 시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트럼프는 연준 의장을 겨냥해서 금리를 내리지 않으면 경기 둔화가 온다고 공개 압박을 했고, 시장은 여기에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테슬라, 아마존 메타까지 줄줄이 무너지면서 투자 자금이 미국 자산에서 이탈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런 불확실성과 위기 국면 속에서 투자자들은 다시 암호화폐로 시선을 돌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금리가 낮아지면 투자 자산으로 눈을 돌리는 것이 당연해 보이지 않을까요? 대표적인 게 비트코인. 증시가 무너지는 그 순간 비트코인은 오히려 88,000달러까지나 솟으면서 역주행을 했습니다. 거기에다 리플도 마찬가지로 기술적인 반등과 아시아 채택 확대, 이번 하락장에서 오히려 기회자산으로 부각되고 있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지금 시장은 불확실성에서 휘청이는 증시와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극명한 온도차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리플은 단기적인 기술적 상승 신호와 함께 비트코인에 이어서 시장 관심을 끌 수 있는 다음 주자로 떠오르고 있죠. 자, 그러면 바로 차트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플이 상승장에 들어섰지만 가상자산의 증권성 이슈 소송에 리플이 직접 언급되면서 위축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전에 SEC 소송에 이어서 이미 소송에 익숙해진 상태라 단기 반등은 제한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송에 언급된 alt들, 예를 들어 오늘 다룰 리플이나 솔라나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조금 위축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상승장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선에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은 상승 추세선과 하락 추세선이 만나면서 수렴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유의 깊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리플이 다시 상승세를 타기 위해서는 어떤 흐름을 보여야 할까요? 일단은 상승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야겠죠. 지지를 받고 오르면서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다면 상단 매물대인 FVG 하단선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입가를 어디로 잡냐? 하락 추세선이나 ASR 매물대 2.1213 구간을 돌파한 후에 지지를 확인한다면 이 구간 2.13달러 구간에서 진입을 해줍니다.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렸던 FVG 하단선 2.24달러에서 50%만 익절을 해주십니다. 최종 목표가는 이 위에 FVG 상단선인 2.3달러에서 전량 익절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더 상승할 수도 있지만 현재 리플은 도마 위에 올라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상승 움직임이 나올 때는 영상에서 다루거나 소통방에서 알려드릴 텐데 아무래도 영상은 촬영하고 편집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정확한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소통방으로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반대로 리플이 하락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락 시나리오의 조건은 1차적으로 상승 추세선을 하락 돌파할 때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4시간 분기 중 ASR을 하락 돌파할 시인데요. 전체적인 상승장이지만 지금 당장은 살짝 위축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밴드를 길게 가져가면서 받아먹는 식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 후에 지지구간 2의 상단선 2달러에서 1차 진입을 해주시고 목표가는 하늘색 매물대나 상승 추세선까지 목표가를 설정해줍니다. 하늘색 매물대 구간은 2.3에서 2.4달러 구간이고 상승 추세선은 2.07달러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더 하락하게 된다면 지지 구간의 하단선과 매물대가 겹쳐 있죠. 이 구간 1.87달러에서 2차 진입을 해주신 후에 2차 이후에 나머지 진입가는 마찬가지로 소통방에서 상황을 보고 실시간 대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은 소송으로 인해서 단기적인 위축이 있을 수 있기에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하지만 이미 한번 이슈를 이겨냈기 때문에 비관적이지 않게 시장의 흐름을 관목해볼 만합니다. 그럼에도 살짝 불안하실 수는 있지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코인 시장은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의 흐름을 같이 따라갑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어떤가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의장을 공개 저격하고 시장이 크게 흔들리면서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안전자산으로 다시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상승세를 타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진입하기에는 늦은 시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2시쯤 올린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현재 이 저항 구간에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테스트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관점 그대로가 아직까지도 유효합니다. 이 저항선은 청산 비트맵을 토대로 그은 저항선인데 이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뤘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저항 구간 88,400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목표가는 다음 저항 구간인 89,400달러에서 50%만 익절하시고 여기 위로는 딱히 큰 저항대가 없기 때문에 이 구간만 뚫어준다면 위쪽 FVG 하단선인 92,000달러까지 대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전량 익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후에 혹시 모를 반락자리가 있는지 청산 heatmap, 추세선, 매물대를 보고 반락자리를 찾아서 새로운 전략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확히 잡히는 대로 소통방에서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1차 진입가 부근에서 혹시나 지지를 받는 줄 알고 먼저 진입을 하셨다, 그랬다가 다시 하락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냥 이 부근에서 전량 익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 구간이 너무 아깝지 않느냐, 너무 대책 없는 말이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라면 여기서 하락 흐름이 나온다면 이 구간에서 전량 익절하고 이후에 흐름을 확인한 뒤에 확실한 반등세를 확인하고 재진입을 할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 더 하락하면 예상하는 하락 시나리오의 1차, 2차 진입가에서 진입을 한 후에 여기서 진입을 했을 때는 이만큼, 여기서 들어간다면 이만큼의 수익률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를 줄이고 확실하게 수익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할 때 시나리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때는 여기서 더 내려와서 여기 노란색 선, 상승 채널의 상단선 부분입니다. 채널의 상단선 부근인 87,600달러 부근에서 진입을 해주시고, 반락한다면 여기 저항 구간에서 전량 익절하시되 여기 저항 구간 88,400달러 부근을 다시 뚫는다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부근에서 다시 진입을 해줍니다. 89,400원에서 89,400달러에서 전량 익절해줍니다. 여기서도 지지를 받지 못하고 쭉 하락한다면 채널의 중단선인 85,800달러, 여기서 더 하락한다면 84,200달러 부근에서 3차 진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마 여기서 하락하는 그림은 그려지지가 않는데 그래도 이런 때일수록 하락 관점은 안전하게 가져가겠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저희 코인인사이트에서 개발한 이 ASR 지표를 토대로 확인을 했을 때 여기에서 지지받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이 아래로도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 많습니다. 이 지표가 꽤나 정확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리플과 비트코인의 차트를 분석할 때 사용한 이 ASR 지표는 필요하시다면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실 때 기타 사항에 이 지표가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시면 구독자분들만 해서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 지표도 그렇고 운영하는 소통방도 그렇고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 구독과 댓글만 달아주시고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ASR 지표는 소스코드를 받아서 그대로 넣기만 하시면 끝이니까 다들 한 번씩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리플과 비트코인의 차트 흐름을 짚어드렸습니다. 영상 올리는 것마다 아주 정확하게 흐름을 맞춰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여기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차트 보시면 나중에는 여러분들만의 매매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혹시나 영상이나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차트 종목 외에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신청하실 때 보유 종목 진단에 체크하시고 신청해주시면 선착순으로 주에 10명에서 20분만 종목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한 분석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